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 제목은 당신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입니다. 섬뜩하죠? 우리는 수많은 감정과 생각들을 바라보면서 그저 감정과 생각일 뿐인데 나쁜 생각, 부정적인 감정이라는 판단이 들면 숨기고 억누르려는데 급급합니다. 그래서 아예 듣지도 않으려고 하고 마음의 소리에 귀를 닫아버립니다. 저자인 황은정님은 어린 시절에 아버지로부터 받은 학대 때문에 마음의 상처가 있었어요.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덧 성인이 되어 결혼을 하고 아기도 낳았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과의 관계가 악화되었는데 어린 시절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이 남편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말로 뱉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혼도 별거도 거절했던 남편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냥 당신이 퇴근길에 자동차 사고가 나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그러면 아이에게도 말하기 편할 테니까. 그러면 모든 게 다 끝날 테니까. 사실 이 생각을 저자도 하고 있었죠. 아마도 둘 모두 관계에 너무나도 지치고 힘들었나 봅니다. 둘 중 누군가가 죽는다면 이혼이나 별거할 필요도 없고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엄청난 노력 따위도 필요 없고 아이에게도 이런저런 핑계를 댈 필요도 없으니 차라리 당신이 죽어버리면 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거라고 믿었나 봅니다. 이 모든 괴로운 경험들로부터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과정까지 이 책 당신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에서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스토리들은 다 뛰어넘어서 흥미로운 소재로 내면 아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소제목은 내면 아이 사진 찍기입니다. 읽어볼게요. 온라인으로 사진 강의를 들으며 카메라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배웠다. 사진은 순간을 기록하는 행위를 넘어 피사체에 대한 내 마음과 생각을 들여다보는 과정이기도 했다. 카메라 렌즈를 통해 바라본 세상은 이전에 내가 알던 세상과는 완전히 달랐다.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일단 피사체를 정해야 했다. 넓고 넓은 이 세상에서 내가 지금 초점을 맞추고 싶은 것 단 하나를 주인공으로 정하는 것이었다. 그 다음 선택한 피사체를 어떻게 표현할지 생각해야 했다.
사진으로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명확하게 하는 절차였다. 사진 수업을 듣던 당시는 추운 겨울이라 사진 촬영 숙제를 대부분 집 안에서 했다. 집 안 여기저기에 책이나 장식품 등을 옮겨 놓으며 사진을 찍고 있으면 아이가 와서 장난을 쳤다. 그 모습이 귀엽고 사랑스러워 찍었던 아이의 사진도 다른 사진들과 함께 숙제로 제출했다. 어느 날 강사님이 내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이런 말을 해주셨다. 은정님이 찍은 아이 사진에는 꼭 마법가루가 뿌려진 것 같아요. 어쩜 다른 사진들이랑 이렇게 다를까요? 신기해요. 피드백을 듣고 그동안 찍었던 아이 사진만 모아 다시 봤다. 내가 봐도 풍경이나 소품을 찍은 사진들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다. 나는 사랑받고 있어요. 나는 소중한 존재랍니다. 사진이 주는 메시지는 명확했다. 내가 아이라는 피사체를 언제나 관심을 가지고 사랑으로 바라보았기에 사진에는 나의 사랑과 정성이 담겨 있었다. 나는 아이가 어떤 환경에서 편안함을 느끼는지, 언제 행복한 표정을 짓는지 누구보다 잘 알았고 그 순간을 정확하게 예측해 촬영 버튼을 누를 수 있었다. 문득 내면 아이를 카메라에 담는다면 그 아이는 어떤 모습일까 궁금했다. 나는 지금까지 어떤 시선으로 어린 시절의 상처와 내면 아이를 바라보고 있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면 아이를 찍은 사진에 반짝거리는 마법가루는 뿌려져 있지 않을 것 같았다. 내 상상 속 내면 아이의 사진을 바라보고 있으니 가슴이 아렸다. 버려진 내면 아이의 외롭고 쓸쓸한 모습이 보였기 때문이다. 내 아이를 사랑하고 소중하게 대하는 것처럼 나 자신에게도 그런 따뜻한 시선을 준 적이 있던가. 나에게 내면 아이의 상처는 빨리 지워버리고 싶은 얼룩이었다. 세정력이 좋은 세제를 이것저것 마련해 나에게 묻은 얼룩을 가능한 빨리 지우려고 했다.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아냐며 얼른 내 인생에서 사라지라고 소리치고 있었다. 사진 수업을 들으면서 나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었다. 이제는 나의 상처를 따뜻한 손길로 보살피고 부드러운 눈빛으로 바라봐야 할 시간이었다. 나는 나의 내면 아이에게 앞으로는 너를 사랑으로 돌봐주겠다고 약속했다. 천천히 정성으로 내면 아이의 상처를 보듬어주면 그 아이도 나의 사랑을 느끼는 날이 올 것이다. 그날 환하게 웃는 내면 아이의 사진을 찍어주고 싶다.
당신은 지금 어떤 렌즈로 당신을 또 당신의 상처를 바라보고 있는가? 눈을 감고 마음속에서 내면 아이의 사진을 한 장 찍어보자. 당신의 렌즈를 통해 바라본 내면 아이의 사진에 반짝거리는 마법가루가 가득 뿌려져 있는가?
여기까지 당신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책의 내면 아이 사진 찍기 라는 파트였습니다. 어떻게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것을 내 마음에 내면 아이의 사진을 찍는다라는 발상이 너무 재밌지 않나요? 이 내면 아이에 대한 실체에 대해서 전 잘 모르지만 내 안에 상처받은 어린아이가 한 명이 있다면 그 아이는 지금 어떤 모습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 겪은 가장 큰 상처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제가 한 3, 4살 때 친엄마로부터 떨어질 때였어요. 많이 이야기해서 많이들 아시겠지만 저의 친부모님이 저를 키울 환경이 안 돼서 친엄마하고 저하고 떨어지는 그 순간이 있었어요. 그 순간에 저는 막 울고불고 했죠. 그때 그 경험이 상처가 돼서 어른이 되어서도 어떤 관계를 맺으면 그것이 사람이든 회사든 어떤 그룹이든 먼저 버림받지 않기 위해 쓸데없는 노력들을 막 하게 되는 그런 패턴이 있더라고요. 사실 지금은 그 패턴이 반복하진 않아요. 비슷한 일이 일어날 수는 있겠지만 그때 그 영향을 예전만큼 막 받지는 않는데 그 어릴 때 받았던 그 상처가 어른이 돼서도 어떤 패턴화가 돼서 이 삶에 적용되고 이 삶에 계속 영향을 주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을 약간 형상화 시켜보면 그 어릴 때 그 상처 받았을 때의 그때 그 시절의 그 아이, 그 아이는 그 시간에 머물러서 더 성장하지 못하고 그 상처받은 채로 내 안에 계속 어른이 되어서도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아이가 지금 나의 어떠한 현실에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때 그 시절에 상처받은 그 아이가 지금 어떤 모습인지 한번 사진을 찍듯이 상상을 한번 해보면 상처가 치유되고 밝은 모습인지 아니면 그때 그 당시의 그 모습으로 그대로 남아있는지. 제 경우는 저의 내면 아이는 많이 밝아진 것 같아요. 만약 그 당시에 엄마하고 헤어지는 바로 그 순간으로 되돌아간다고 해도 저는 더 이상 슬프거나 뭔가 억울하거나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일을 통해서 저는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고, 그 경험이 이렇게 유튜브로 이야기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나의 상처를 다시 치유하는 그 과정에 어떠한 역할도 해주었고, 결국에는 일어날 일이 일어났고, 그 경험이 그 당시에는 너무나도 슬프고 괴롭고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이제는 괜찮다. 그리고 그 당시에 상처받았던 그 아이도 더 이상 나의 삶에 자기를 봐달라고 그 패턴을 계속 반복시켜서 삶에 나타나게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내면 아이도 잘 받아들인 것 같고 아주 개구지고 천진난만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